시황과 종목 분석을 해드릴게요. 오늘 오전에 많이 빠졌다가 조금 들어 올렸는데 내릴 확률은 육십 퍼센트, 어, 내일도요. 어, 올릴 확률이 사십 퍼센트, 코스닥 올라갈 확률이 육십 퍼센트, 어, 내릴 확률이 사십 퍼센트. 자, 코스닥이 조금 더, 어, 더 나아요. 어, 올릴 확률이. 자, 탄소 나노튜브 관련주들이 오늘 많이 올라간 것 같네요. 어, 얘가 오늘 대장을 한 것 같아요. 대우플러스. 음. 자, 지금부터 어저께 에, 말씀드렸지만 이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대우플러스 이일선 갖고 싸웠어요. 이일선, 아, 이일선, <clears throat> 오픈베이스, 이일선, 엘지화학. 자, 엘지화학은요, 조심들 하시고요. 이차전지 뭐 대장주로 얘기할 수 있죠. 지금 이백일선, 이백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이백일선 갖고 싸우세요. 상보. 자, 상보는 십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신규 금지입니다. 아, 엘지화학도 신규 금지, 에, 에, 대우플러스 신규 금지, 오픈베이스 신규 금지, 에, 엘지화학 신규 금지, 에, 상보, 어, 상보도 신규 금지. 자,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상보. 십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상보 십일선. 아, 금호석유, 어, 금호석유, 어, 신규 금지예요. 자, 금호석유 갖고 계신 분들은, 음, 손절가 좀 짧게 잡고 싸우자고요. 이 자리에, 에, 이십만 이천오백 원. 어, 이십만 이천오백 원 손절가 잡고 싸우세요. 자, 금호석유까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오늘 아이, 에스아이 시스템 통합, 어, 관련주예요. 에스지에이, 예, 자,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이평선은 이일선 갖고 싸운다. 어, 테마죠, 오로지. 예. 어, 정원 S, N, 엔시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일선. 아, 신규 금지예요. 어, 어, 정원 엔에스는 신규 금지입니다. 아, 이일선 갖고 썼어요. K, 케이엘에 얘도 마찬가지 지금부터는 이일선 갖고 싸운다. 신규 금지. 쌍용정보통신, 어, 얘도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감자 들어가고, 어, 유상증자 들어갔어요. 어, 무상증자인지 유상증자인지 봐야 되겠지만 여튼간에, 에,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대신정보통신, 에, 신규 금지고요. 어, 십일선, 음, 음, 십일선이 이탈되면 안 돼요. 십일선. 자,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케이씨에스, 자, 신규 금지고요. 어, 지금부터 얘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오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신규 금지예요. 한솔 인, 인티큐브, 어, 들고 가시고요. 어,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오일선, 음, 어, 홀딩이요. 위지코프, 자, 신규 금지고요. 어, 얘도 오일선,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신규 금지입니다. <clears throat> 위지코프, 아이티센, 예, 얘도 역시, 예, N자 패턴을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지 그건 확인해 봐야 되는데, 기술적 반등, 어, 있을 수 있지만, 어, 신규는 금지예요. 손절가를 육천오백육십 원, 어, 손절가 육천오백육십 원 갖고 싸우세요. 어, 신규 금지예요. 현대무벡스, 자, 얘는, 얘도 신규, 신규 금지고요. 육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육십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어, 육십일선 갖고 싸우시기 바랬어요. 어, 육십일선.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으면은, 음, 한번 볼게요. 아유, 프리미엄 사백사십구 퍼센트 붙어 있고, 오천이백억. 아유, 대슈. 어. 신규 금지요. 어. 데이터 솔루션, 음, 홀딩 하시고요. 어, 당분간 이일선, 어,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일선, 어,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포스코 아이씨티, 예, 신규 금지고요. 어, 십일선이 깨지면 안 돼요. 어, 십일선, 어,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신규 금지입니다. 십일선. 나무기술. 자, 아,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오일선. 음, 나무기술 십일, 오일선이요. 그 다음에 현대 오토에버, 어, 신규 금지고요. 어, 지금부터는, 음, 십일선, 음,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십일선. 십일선이 이탈되면 안 돼요. 어.
에스케이 예, 홀딩 하시고요. 생명선이 이십일선이에요. 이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이십일선. 릭스솔루션 음, 홀딩 하시고요. 어, 손절가는 음, 짧게 잡아드릴게요. 요 자리 오백삼십이 원 손절가 잡고 홀딩 하세요. 어. 자, 릭스솔루션 회사가 재무가 좋으면은 아유 씨, 차트만 이쁘다. 아, 차트만 이뻐요. 얘네들은 테마만 갖고는 치는 종목이지 먹고 사는 애들이죠. 릭스솔루션, 어. 아이크래프트. 자, 신규 금지시고요. 금지고요. 어, 손절가는 여기 육십일선이 깨지면 안 돼요. 명심하시고요. 자, 조금 음, 팔천삼백삼십 원으로 잡아줄게요. 손절가 팔천, 음, 팔천삼백삼십 원. 어, 손절가. 아, 자, 지금부터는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일선. 신규는 금지예요. 신규는 금지다, 금지입니다. 아이크래프트. 자, 아시아나, 아, 아이디티, 에, 정지됐고요. 롯, 롯데정보통신. 에. 자, 홀딩 하시는데, 에, 손절가를, 에, 요 자리에 얼마? 삼만 구천구백 원. 어, 손절가 삼만 구천구백 원 잡고 홀딩 하세요. 자, 앞에, 에, 사만 사천칠백 원을 뚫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아, 밑에서 돌리면 뚫을 가능성이 있어요. 뚫으면 물어보세요. 사만 사천칠백 원. 비트컴퓨터, 어, 헬스케어 관련주죠. 어, 홀딩 하시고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오일선. 에스트래픽. 예. 자, 아, 신규, 어, 금지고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오일선. 음. 오파스넷. 예. 자, 이 친구는 육십일선. 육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육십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어, 신규 금지요. 자, 오상자 이엘. 에, 이쁘네요. 자, 오상자 이엘 자회사가 괜찮은데, 에, 올해 실적은 일 분기 실적은, 음, 플러스 나왔네요. 어, 일 분기 매출도 좋네. 예, 오상자 이엘. 자, 홀딩 하시고요. 어, 가져가세요. 어, 손절가는 깊이 잡자고 육천이백이십 원. 손절가 육천이백이십 원 잡고 홀딩 하시고, 구천 원, 일 차적으로 구천 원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오상자 이엘 구천 원.
동부. 자, 동부는 손절가 짧게 잡고 이 이십일 선이 무너지면 안 돼요. 어, 지금부터 이십일 선, 어, 얼마? 음, 천오십 원. 손절가 천, 천사십 원. 어, 천사십 원 무너지면 안 돼요. 손절가 천사십 원 잡고 홀딩. 예. 갖고 계신 분은요, 저 자리 깨지면 안 됩니다. 자, 한화시스템, 예, 신규 금지고요. 백이십일 선 생명선을 두시고요. 백이십일 선이 생명선이야. 지금부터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오일선 생명선은 백이십일 선이고 오일선 갖고 싸운다. 아셨죠? 오일선. 자, 한화시스템. 자, 삼성 에스디에스. 어, 손절가 여기 잡으시고요. 어, 십칠만 오천 원 어, 정도로 잡으시고요. 이 자리 십칠만 사천오백 원. 어, 홀딩하세요. 손절가 거기 잡고, 어, 일 차 이십만 원 오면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 어, 이십만 원. 음. 일 차 목표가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자, 다우기술. 다우기술 신규, 어, 금지고요. 어, 자, 생명선은 백이십일 선이에요. 어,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원이요. 손절가 이만 육천 원 잡고 싸우세요. 어, 생명선은 이, 육십, 어, 백이십일 선이에요. 이 백이십일 선이 깨지면 안 돼요. 어, 이만 육천 원 잡고, 어, 손절가 잡고 싸우시기 바라겠어요. 더 쳐, 쳐줄 가능성은 오 대 오, 오 대 오. 내려왔다 올라갈 확률 오 대 오. 어, 내려올 확률도 있고요. 올라갈 확률도. 현재로서는 확률적으로, 어, 높지는 않아요. 어, 오십 퍼센트는 좀 넘어. 어, 일단은. 어. 자, 자, 다우기술. 자, 신규는 금지고요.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음, 신세계 아이엔씨, 예, 오일선 갖고 싸, 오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오일선 갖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오일선. 신규 금지요. 자, 됐고. 자, 사물인터넷. 음, 오랜만에 사물인터넷 나왔네요. 아, 오늘 아이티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이네요. 어, 에스지에이 말씀드렸죠? 어, 케이엘 말씀드렸고, 어, 어, 오픈베이스도 말씀드렸고, 어, 일단 이건 통과하죠. 아이티 관련주, 소프트웨어 아이티 관련주는 빼고, 어, 이천이십 여권 백신으로 할까요? 상반, 상반기 신규 상장, 어, 신규 상장 빼고, 어, 어, 오늘은 백신, 어, 블록체인하고, 어, 어, 백신 여권, 음, 백신 여권 한번 봅시다. 아. 자, 얘 아까 했죠? 케이티, 예. 케이티는 자, 손절가 삼, 삼만 이천 원. 이 자리에 안 깨져야 돼요. 어, 안 깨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가야 돼. 삼만 이천 원 잡고 싸우세요. 자, 아이그래프트 했죠? 어. 에스케이텔레콤 이십일 선이 생명선이에요. 이십일 선. 어, 신규 금지예요. 이십일 선 갖고 싸운다. 라이온시큐, 어, 얘는 생명선이 시, 십일 선이에요. 자, 십일 선 이탈되면 안 돼요. 생명선 십일 선 갖고 싸우세요. 신규 금지. 어, 케이어랩, 예, 얘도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어, 이십일 선이 생, 생명선이에요. 이십일. 이십일 선. 어. 자, 지금부터는 생명선을 이십일로 잡고, 어, 싸우는 선은, 올라가는 선은 이일선 갖고 싸운다. 이일선. 아셨죠? 자, 일, 이일선 갖고 싸운다. 자, 백신 여권 했고, 블록, 블록체인, 아, 블록체인 합시다. 자, 큼직한 종목들이 많으니까. 자, 이일선 갖고 써. 케이엘의 이일선. 어, 신규 금지예요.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에스제이 솔루션 이일선 신규 금지. 주연테크. 어. 자, 얘도 테마로 먹고 사는 애죠. 자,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주연테크 이일선. 한컴위드. 자, 육십일 선 갖고 싸우세요. 육십일 선 이탈되면 아웃이에요. 신규 금지. 육십일 선 갖고 싸우시면 돼요. 카카오. 카카오 정리. 카카오는 정리요. 자, 시티랩스. 자, 시티랩스 홀딩 하시는데 손절가를 조금 여기까지 잡자고요. 육천육백, 육백사십 원. 어, 손절가 육백사십 원 잡고 홀딩이요. 케이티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니텍, 이니텍 십일 선 이탈되면 안 돼요. 십일 선 갖고 꼭 싸우세요. 신규 금지요. 자, 십일 선 갖고 싸운다. 신규 금지. 자, 에스비아이, 음, 핀테크 솔루션. 자, 얘는 지금부터는 오일선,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오일선 갖고 싸운다. 드림, 음, 어, 시크릿. 자, 요거는 이십일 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어, 이십일 선, 어, 신규 금지입니다. 신규 안 돼요. 어.
파수, 파수. 어. 자, 해먹고 이 회사 지금 놀고 있는데, 예, 손절가 지키시고요. 신규는, 음, 금지. 자, 손절가 칠천백 원. 어, 손절가 칠천백 원 잡고 홀딩이요. 어, 어, 손절가 잡고 싸우세요. 음. 한국전자인증, 어, 자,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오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오일선 갖고 싸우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